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공세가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예, 이거 좀 어떻게 보고 계셨나요?
이거 참, 네, 한심한 얘기인데 이것도 다 아시는 얘기 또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해도 너무하던데요, 이거.
예.
예, 뭐 내용 정리부터 예, 예,
예, 스토리 좀 정리해보죠. 열린공감TV라고 있어요.
네.
이게 좌파 유튜버인데 이 채널에 이제 공짜장 설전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이름도 아주
아, 경짜장 이거 윤 대통령에 대한 멸칭이죠? 예, 경짜장. 예, 윤을 거꾸로 하면 경이니까.
예. 근데 이제 보다시피 코너의 컨셉 자체가 제가 빨간 줄 그어놨죠.
네.
소설인가 팩트인가 긴가민가 재밌고 유쾌한 썰. 이래갖고 이게 뭐냐면은 말은 소설인가 팩트인가 지들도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거짓말할 때 저런 얘기하죠.
근데 가짜 뉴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퍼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놓고 자기들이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이게 자기들은 진짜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예. 예.
소설일 수도 있다.
아니 저희 진짜 나쁜 게 국장님, 저희가 온라인 반응이라 해가지고 예, 그 기사로 이제 팩트 체크가 되지 않은 것도 다루긴 합니다, 저희가.
예. 계속 보여주세요. 예.
그런데 저희가 온라인 반응을 하는 건 적어도 그 커뮤니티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향유를 한, 그래서 인기를 얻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갖고 오는데, 저거는 많은 사람들이 보거나 공감을 갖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누가 제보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보세요.
예.
이게 제가 어제 캡처해 온 건데 김건희 여사가 뭐 마약 환자다.
김건희 마약 환자라고? 와.
충격 녹취 공개. 뭐 이런 거예요.
예.
그래 이렇게 저렇게 던져놓고는 자기들도 이게 소설인지 팩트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이제 저거 틀어놓고 희덕거리면서 김건희 여사 까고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예. 아니 구글은 저런 건 냅두고, 예, 우리는 아, 참.
예, 그러니까 정말 이제 전 심각한 그 가짜뉴스 생산지죠.
야.
그런데 지난 5월 10일에 바로 저 코너에서 이제 똑같아요.
예.
지금 김건희 마약 환자다라는 충격 녹취가 있었다 그러잖아요.
예.
충격 녹취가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 5월 10일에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전 총리, 정상명 전 검찰총장, 그리고 김충식이라고 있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오빠.
이 김건희 여사의 모친의 측근이에요.
아, 측근이군요.
이렇게 4명이 오찬 회동을 했고 그 자리에서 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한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그게 지금
누가 이런 제보를 해갖고 그 익명의 제보를 한 녹취 제보가 있다.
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저기에다가 이제 방송을 올린 거예요.
예.
믿거나 말거나죠.
예, 그렇죠.
예, 믿거나 말거나. 그래갖고 이렇게 했는데 이 방송에서도 그 주장의 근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예? 그냥 뭐 이렇게 그렇게 누가 제보를 했다. 누군지도 밝히지 않고 이게 전부입니다.
네. 네.
전부인데 그런데 이 방송이 나간 지 엿새 만인 5월 16일에 민주당에서 단독으로 이제 대법원장 청문회를 열어요.
음.
대법원장 청문회를 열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불러갖고 이걸 공론화시켜요. 당시 천대엽이라고 법원 행정처장 있죠.
법원행정처장. 예.
그분이 이제 민주당에서 이걸 가지고 이런 방송이 나왔는데 사실이냐 막 이렇게 따지니까 이 천대엽 행정처장이 하늘이 두 쪽 나도 대법원장님이 그럴 분은 아니다라고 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사실 뭐 떠드는 민주당도 근거는 전혀 없는 저런 소리니 그냥 그 입닥하고 끝낸 거죠.
예.
그때 당시에 끝냈는데 지난 16일에
네. 아. 아, 부시장님, 그러니까 한 번 이미 저 그 청문회 때 한 번 시끄러웠던 일이네요, 이게? 그 당시에?
예, 그러니까 5월 달에 벌써 한번 한 거예요.
아, 그 넘어가고 이번에 지금 다시
5월 달에. 예, 근데 다시 이제 지난 16일에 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 문제를 다시 꺼냈어요.
예. 와, 이것들은 거짓말 때문에 논란이 크게 터지지 않으면은 그 기다렸다가 계속 하는군요.
예?
이거 먹힐 때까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터진 거예요.
이야.
예?
네.
그리고 이 부승찬이 뭐라 그랬냐면은 이 제보 내용이 사실이면 대법원장 스스로가 사법부의 독립재판의 공정성을 훼손한 것을 넘어서 내란을 옹호하고 한덕수에게 정권을 이양할 목적으로 대선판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다.
네. 네.
뭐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했죠.
예.
근데 이 부승찬을 보면은 저는 정말 딱 두 가지 비겁하고 게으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왜 비겁하냐? 통상 국회의원들이 이런 자기들이 어떤 제보를 받거나 이래서 그거를 폭로할 땐 기자회견을 열어요.
음.
예?
자기가 자기 이름 걸고 하는 거네요.
예, 자기가 딱 가서 기자회견 열고 기자들 불러서 거기서 이제 이러이러한 의혹이 들어왔다 라고 이제 기자회견을 여는데 부승찬은 어디에서 했습니까?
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네.
이게 뭐냐면은 불체포 특권 뒤에 숨은 거예요.
그렇네요.
예?
예.
지도 이게 가짜뉴스라는 거 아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국회 밖에서 기자들 불러놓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자기가 무고죄로 잡혀갈 게 뻔하니까 대정부 질문하에서 이제 비겁한 거죠.
음. 음. 예. 네. 야, 진짜 비겁하네.
비겁하죠.
예.
그리고 게으르다고 했죠, 제가.
예.
뭐가 게으르냐면은 부승찬이 지금 이 얘기를 했으면은 5월 달에 벌써 한번 의혹이 제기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뭐 4개월이 지났잖아요.
네.
똑같은 의혹을 다시 제기하려면은 하다못해 한두 개라도 좀 첨부를 해야죠.
음. 그렇네요.
예?
아, 그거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의혹이라도. 5월 달에 제기된 내용 똑같이 하나도 변동 없이 똑같이 다시 제기한 거예요.
야.
예? 그러니까 제가 게으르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당시엔 심지어 예, 그 같은
아니, 소설이라도 더 써야지. <laughs>
사법부 내 사람한테 물어보기라도 했지 이번엔 진짜 재정부 질문이면 뭐 그냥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 김민석 총리한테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 총리한테 물어보면 뭐 답이 나옵니까 그게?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이제 또 민주당 대표 정청래도 17일에 내란 특검은 이 충격적인 의혹에 대해서 수사해야 된다.
예.
뭐가 충격적입니까?
예.
<laughs> 그러면서 거들고 나선 거예요.
야.
그러니까 지금 좌파 유튜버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조희대 관련해서 엄청난 게 터진다.
음.
뭐 무르익는 대법원장 탄핵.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 좌파 유튜버들이 의혹을 지금 확산시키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음. 네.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저는 이거 잘했다고 봐요.
음.
저는 이렇게 그냥 그 기자들 앞에 서갖고 그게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 법원 행정처를 통해 갖고 입장문을 냈어요.
네. 네. 아예 입장문 공식으로.
아주 드라이하게 이거는 가짜다 라고 정면으로 반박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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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사건들을 제가 한번 쭉 이렇게 지금까지 어떻게 됐는지 살펴봤는데 이게 뭐 뻔하죠.
네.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네.
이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한 이재명 정부가 이제 사법부까지 장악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 눈의 가시가 바로 조희대 대법관입니다.
그렇죠.
예, 방통위원장은 이제 법을 바꿔서 쳐냈죠.
네. 기가 막힌 방법으로.
예, 법을 바꿔내서 쳐냈는데 아직 쳐내진 않았지만 이제 예, 쳐내게 하려는데 거기도 눈에 가시였으니까.
예. 예, 임기 자동 종료가 되게 만들었죠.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 대법원장은 법을 바꿔서는 안 돼요.
네.
쳐내려면은 법으로 쳐내려면 헌법을 바꿔야 되거든요.
음. 근데 임기가 아직 1년 9개월이나 남았고.
예, 헌법을 바꿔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원래 민주당의 전매 특허 아닙니까?
예. 네. 그래.
가짜뉴스 만들어 갖고 이제 가짜뉴스를 뭐 이상한 뭐 무슨 뭐 서울의 소리라든가 뭐 열린공감 TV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예, 뭐 이런 더 탐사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뭐 보도를 하게 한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국회에서 공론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좌파 유튜버들이라든가 인플루언서들이 그냥 퍼뜨려 갖고 마녀 사냥을 해서 결국은 이제 사법부나 이쪽으로 넘겨서 끌어내리고 처벌받게 하는 거.
예. 예. 네. 예전에 첼리스트 때는 더 탐사였잖아요. 예. 예. 음. 네. 음. 예.
이게 그동안 이 민주당의 전매 특허였습니다. 사실 우파 대통령들도 다 그렇게 당했죠. 예?
네, 그렇죠. 예.
근데 이 방식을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그냥 우리가 우파 진영에서 그냥 가만히 미온적으로 대응하다가는 정말 조희대 대법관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예.
왜냐하면 예전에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도 다 이런 수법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우파 진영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희대 대법원장마저 그냥 그대로 이대로 그냥 뭐 자기 일 아니라고 냅뒀다가는 예, 진짜 말 그대로
예. 예. 그 얘기는 제가 좀 이따 하겠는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